와, 이거 꽤 묵직한데? 저번 주 일본 여행 중 남다른 가게 사장님께서 연락이 온 거예요. 테디커님, 이거 물건 어때요? 오, 좋은데요? 바로 리뷰 갈게요. 그래서 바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네, 이번엔 협찬 맞고요. 사장님 감사합니다. 아래 링크를 누르시면 이 제품 구매하실 수 있으며 남다른 가게 링크도 걸어두겠습니다. 그럼 이제 리뷰 보러 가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면 더 다양한 리뷰가 올라갑니다. 제트피오. 제트피오는 실제로는 없는 총기의 모델이며 이 총기는 스미스 웨슨 엠 이십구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아마 스미스 웨슨의 엠 이십구를 모델로 만든 것 같은데요. 그중 삼 인치 모델로 예상이 됩니다. 스미스 웨슨 엠 이십구는 스미스 웨슨의 대표적인 N프레임 리볼버 중 하나이며 세계 최초로 점 사십사 매그넘 탄환을 적용한 총기입니다. 이렇게 저희 집 앞으로 택배 하나가 왔습니다. 이 택배를 뜯은 후 이제 구성품을 보면 박스는 이렇게 생겼으며 다른 곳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제 상자를 열면 제트피오 한 자루, 금속 탄피 여섯 개, 저는 따로 받지는 못했지만 수정탄과 소프트탄이 들어있습니다. 재질은 처음 들었을 때 꽤 묵직한 느낌을 받아 그립 파츠를 제외하면 풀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. 탄피도 마찬가지로 풀 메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제 퀄리티를 보면 꽤 독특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제조사는 스미스 웨슨이지만 그립과 바디는 콜트, 콜트로 추정되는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립 쪽엔 제트피 파이브 각인과 그 위쪽엔 Safe, Fire, Open이 새겨져 있고 앞 총구엔 스미스 웨슨 각인과 처음 보는 각인이 박혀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언 사이트는 영 점이 되지 않는 걸로 보이는데요. 반대쪽을 보면 좌우 접합식으로 만들었는지 오른쪽에 나사가 박혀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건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운 것 같은데요. 그래도 풀 메탈로 육백팔십 그램이라는 무게를 자랑합니다. 한 손 들었을 때 딱 묵직함을 느낄 수 있는데요. 이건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타깝게 더블 액션이 안되고 싱글 액션만 가능하다 합니다. 더더욱 놀라운 점은 총구 안에 이너 배럴이 없습니다. 아마 집탄은 개판 오 분 아니 안 좋을 것 같은데요. 이건 나중에 사격 후 결과로 보면 알겠죠? 이제 사격 영상 후 결과와 함께 총평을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결과는 제 예상대로 맞는 것 같습니다. 안에 이너 배럴이 없어 수정탄이 제대로 가지 못해 정확도와 파괴력이 떨어진다는 점. 하지만 풀 메탈로 육백팔십 그램이라는 묵직한 무게와 차가운 촉감을 느낄 수 있는 것도 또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사격 시에는 이너 배럴이 없어 조금 아쉽지만 모델 건으로서는 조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 택티건이었습니다. 이번 물건을 협찬해주신 남다른 가게 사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다양한 총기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